어느덧 올포원이 200회가 됐습니다.
저는 정말 시청자의 입장으로 보다가 보면서 저도 저 자리에 가서 저도 은혜 받고 싶다 항상 그런 마음이 있었는데 초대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.
네. 네. 네.
유은성의 아내 연기자 김정아입니다. 반갑습니다.
네. 둘이 사니까 혼자 살 때보다 더 행복하신가요?
네.
먼저 이야기하시죠.
네.
<laughs>
이렇게 얘기하면 그렇지만 꿈꿔왔던 사람이니까 이게
제가 이제 말을 잘해야겠네요.
네. 네.
<laughs> 네.
이거는 진짜 솔직한, 왜냐면 기독교 방송이니까 정확하게 얘기해 주세요.
네네.
네.
네.
솔직하게.
거짓말하면 혼나는 거잖아요.
아, 그럼
그죠?
네.
하나님께 혼나니까.
그렇죠. 부비고 막 싸우기도 하고 다투기도 하지만 <laughs> 거짓말하면 안 된다면서요.
우리가 언제 싸웠다고 자꾸. 아, 죄송합니다. 네.
남편은 굉장히 자긍심을 갖고 잘하고 있다는 느낌을 갖고 도와주기 때문에 오케이 오케이를 합니다, 사실.
네. 목사님, 근데 이게 아내가 감당해야 할 부분이라는 거죠? 지금 이게.
그렇죠.
네, 아, 이거 남편이 감당해야
아내가
아, 이게
될 게 아니라.
현명하게.
얼마나 힘든지 모르네요. 이렇게 구체적으로 얘기하고 칭찬해줘야 하는 게 감당해야 될 부분이죠.
네.
네, 맞아요.
아, 그렇구나.
그럼요.
나는 점점 그게 남자랑 여자랑 차이인가 봐.
그걸 연습을 해야 되잖아요.
어.
남자가 듣기에는 점점 점점 일이 늘어나겠는데 밖에 안 들려, 이걸.
그러니까 이 정도 구체적으로 했는데도 통역이 필요하잖아요.
네.
아,
그렇죠.
그러니까.
야, 이거 야, 야, 너 왜 그래, 너.
그런 거네.
근데 나도 저 말이 이해돼요.
너 그래, 나랑 딱 공감되니까 우리는.
그러니까 뭔지 알 것 같아.
야, 얼굴 빨개졌어, 나 지금.
예.